손님 한 명 없는 이곳 하늘 카페. 웬일인지 손님 한 명도 없는데 이렇게 돈이 많다. 엄, 백, 아, 저기 백 원짜리. 아, 만 원. 굉장히 돈이 많다. 아, 오늘도 하루 일상을 시작해봐야겠구만. 아, 역시 손님은 안 오는구만. 아이패드 같은 거 없나. 이게 뭐야, 석탄블록. 아니, 손님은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?
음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, 손님. 어, 뭘 사러 오셨나요?
아, 저는
저 사러 온 게 아니라 카페라고 하셔서.
아, 네. 뭘, 네.
마실 거 있나 하고요.
아, 이건 카페가 아니라 음식점이에요.
음식점이요?
아, 그래요?
네, 뭘 주문하시겠습니까?
저는요, 케이크요.
네, 케이크요. 네, 그리고요, 손님분은?
저, 저는 빵 두 개 주세요.
네. 저기 상자 열지 마시고요.
<laughs>
제 돈 훔쳐가지 마시고요.
아니, 아 근데 내일 돈이 없네.
네. 네, 내 돈은 그냥 내지 마시고 오랜만에 손님 온 거야.
네, 낼게요.
네, 이따 내주시고요. 선물은 아닙니다. 여기 네, 케이크 시키신 분.
나 돈이 없어. 저요.
네, 어디 어디 어, 여기 여기 놓으면 되나요? 네, 여기요. 그다음에 빵 두 개는 여기 놓고 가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뿅.
맛있겠다.
홍합.
일단 다, 다 드시고 불러주세요.
네, 네.
일 인 일 식.
아, 그리고 물하고
빵 어딨어요?
네.
물하고 우유 드실 둘 중에 하나 고르실 수 있는데.
저는 그냥 물 먹을래요.
네, 니, 네, 그러면
다이어트 중이라서.
저지방 우유.
네, 저지방 우유는 없고 그냥 고지방 우유 드릴게요.
네.
저 일단
네, 일단 우유, 우유 주문하신 분.
돈 낼게요.
저요.
돈 낼게요. 여기 돈 낼게요.
난 돈이 없어.
네, 여기 우유 주문하신 분, 여기 물 놓겠습니다.
빨리 내줘.
물 주문하신 분. 저희가 원래 이런 것도 다 천 원씩 해요. 물 이런 것도.
무료예요, 그거?
근데 오랜만에 일 년 만에 손님이 오셔가지고.
일 년 만이에요?
일, 일 년 만이야?
그렇게.
근데 맛있긴 하죠?
네.
네, 아직 안 먹긴 했지만 맛있어요.
다 먹었다.
네, 물 저런 데서 뽑아가시면 됩니다.
네, 뽑아갔어요. 그리고 원래대로 넣었어요.
나 우유 먹으신 분 처음 봤어.
어. 네, 마크 초보 러브님. <laughs> 어, 여긴 뭐지? 아, 화장실은 이쪽입니다.
네.
우유가 먹으시는 분을 처음
화장실 설사가 마려. 어, 어,
<laughs>
알았어.
설사가 마려. 냉수를 먹었더니 설사가 마려.
아, 아, 좀 그걸 대놓고. <laughs>
어머, 나도 갑자기 설사가, 설사가, 설사가. 어머, 어머, 설사, 설, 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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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, L, S, A, 설사.
뭐, 뭐지?
<laughs> 네, 빨리, 빨리, 빨리.
뭐지? 나도 들어가 왔습니다.
아, 여기 아니야.
케이크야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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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잠시만, 저기, 저, 여기, 여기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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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아이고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아이고, 아이고.
아, 왜 이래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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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응, 아니야. 어, 어, 진짜 물 있음.
아, 저 물 터왔다.
아이고. 아이고.
아, 잠깐만, 똥을 안 닦았어.
<laughs> 저는 그냥 나갈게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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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지 어딨니, 휴지.
변기?
어, 어, 휴지, 어, 쭉쭉쭉쭉쭉. 어, 휴지. 더러운 점 양해 부탁이요.
아, 역시 똥 닦은 휴지를 휴지통에 넣었더니 <coughs> 손을 청소해줬더니 정말로 손을 깨끗하게 닦았더니 물이 나와서
뭐. 아, 아, 아,
네, 이제 갈게요.
아, 비누, 아, 비누.
이제 이제
쑥싹, 쑥싹, 쑥싹. 어, 다행이다. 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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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친구야, 이제 가자.
어, 어,
여, 여기.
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가지 마세요, 아직.
아, 네?
네?
돈 안 내셨잖아요.
냈어요.
어디요?
우리 제 거까지 냈어요.
여기 상자 열어보세요.
네, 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가자, 가자.
다음 날이 됐다고 칩시다. 그럼
그로부터 십 년 후.
십 년 후.
아, 역시. 어, 아이고, 역시 손님이 없구만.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, 자기 나야겠다.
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아이고. 아이고, 또 오셨네요. 아이고, 또 십 년 만에 오셨네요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네.
아이고, 아이고, 어.
뭐 주문하실 건가요?
아니, 여기는 후세대도 없어요?
에?
아니, 여기는 뭐 물려받는 사람이 없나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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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니, 그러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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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, 어.
아이고,
뭐 먹으실 거예요? 뭐 먹으실 거예요?
전 여전히 빵 두 개가 좋아요. 근데 오늘은 배고프니까 빵 세 개는 꼭 가져가세요.
예, 알겠어요.
저는 오늘도 일주일을 주세요.
왜 안 줘? 아니, 안 익었어, 왜 애가? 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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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음. 아이, 손님 싸우지 마세요.
알겠어요.
그런데 갑자기 마법이 일어나면서 젊어졌다.
난 이런 소리 못 낸 소리야.
꺄하하하, 꺄하하하, 꺄하하하.
야, 너도 잘 맞았어.
우와, 나 잘 맞았다.
아이고, 너도 잘 맞은 거야, 너도.
네, 여기 빵 세 개요.
네.
빵빵, 빵 줘주세요, 빵.
네, 빵이고요.
빵빵, 빵. 아, 아니, 내가 앉아있던 의자에 주면 어떡하나.
일 인 일 케이크요. 어떡하나라고요?
네.
빠밤.
아, 아이, 머리에 피도 안
음.
냥냥냥냥냥.
마른 것이 어디셔?
뭔 소리야?
저기요, 뭔 소리예요?
마법으로 젊어졌다니까요.
아, 그렇구만.
맛있겠다.
흥학, 양향학, 양학, 향학.
냥냥냥냥냥냥냥. 케이크가 참 맛있어 보이는 거야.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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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. 어. <laughs> 안녕하세요, 손님. <laughs>
무슨 이런 추행을, 어? 아니, 정원이 무슨 추행 실수를 여기서 하고 있나?
아, 똥 마려. 아.
아니, 같은 여자가 무슨,
아, 맛있죠.
아, 똥 마려. 아, 똥 마려.
아니, 뭐야, 여기, 아니, 여기 거 먹으면 꼭 이렇게 똥이 말와요, 비켜요.
아, 똥 마려. 아, 어, 아, 똥 마려. 어머, 남자 화장실이.
아, 나만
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, 어머.
어, 물이 없네?
어머, 대포.
어머, 어머.
난
안 돼!
어머, 안녕하세요.
여유,
옛날이랑 변한 게.
여유롭게 마셔야지.
옛날 양편에 어, 안 나와. 어.
아, 휴지에, 휴, 휴지로 똥을 닦아야겠다.
우유나 먹으러 가야지. 아, 우유 먹으면은 똥이 잘 나온다는 소문이 있던데.
아니, 이게 왜 삭제가 안 되지?
네, 뭐라고요?
아니에요.
아이고, 나도 우유나 먹어야겠다. 아이고, 아이고.
맛있죠, 맛있다. 아, 근데 잠시만.
으, 으,
우유가 먹을 건 있어.
아이고, 맛있다. 아이고, 맛있다.
으, 으.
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가세요.
아니, 나 아직 안 갔어.
아, 그래요, 그래요?
왜 또 왜 늙어졌냐?
아이고, 아이고, 빨리 들어가요. 남자 화장실이나 탐험해야지. <laughs> 아, 참, 제작자분이 상상력이 좋으시구만.
어?
뭐 하시는?
응, 나도 남자 화장실 들어가 볼까?
안녕하세요.
아야. 나도 들어가.
<laughs> 에헴.
에헤, 에헤,
아유, 남자 화장실도 뭐 화장실은 뭐 똑같구만.
에헴, 여긴. 아이, 근데 남자 화장실이 더 넓은 것 같은 건 기분 탓이요.
아유, 그런가 제작자가 남자라서 그런가?
아이, 그러니까 내 말이.
에휴, 에휴, 이제 고개 숙여.
에헤, 클로클.
이제 다 어두워졌어.
에헴, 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아유, 우리 다녀 와서 다시요.
안녕히 가세요.
나감.
네, 이상으로 카페 상황극 끝.
아유.